인생충전 주님의 손길. 가장 힘들고 외롭고 아무도 내 편이 아닌 것 같은 날, 우리는 조용히 다가오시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합니다. 사람의 손은 등을 돌릴 수 있지만 주님의 손은 절대 우리를 놓지 않습니다. 한 노신사가 젊은 시절 길을 잃고 외롭게 방황하던 중 한 교회에서 들은 찬송이 마음을 건드렸습니다. 주님의 손에 나를 맡기리. 그날 이후 그는 주님의 손에 인생을 걸었고 훗날 그는 수많은 젊은이들의 멘토가 되었습니다. 그의 인생을 이끈 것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주님의 손길이었습니다. 잠잠히 기도하며 주님의 손길을 구해 보십시오. 내가 다른 이에게도 주님의 손길이 되기로 결단해 보십시오. 결단의 선포. 오늘도 내 인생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그 손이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일으키실 줄 믿습니다.